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인도하실 우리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의 감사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돌아보면 이 가을에 또 감사가 물들게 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우리 감사 그러면은 성경에 우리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보는 본문이 이 본문일 겁니다. 아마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죠. 범사에 감사합니다. 아, 모든 일입니다. 범사라는 게 우리가 모든 일이죠. 모든 일, 어떤 환경이든지 감사라는 겁니다. 먼저 감사라는 겁니다. 너무 정답이죠. 여러분, 교회에 오래 다닌 분들은 범사에 감사 이 말을 너무너무 잘할 겁니다. 근데 정답이라서 어려워요, 사실은. 우리가 늘 어떤 것들 얘기할 때 먼저 감사하는 것 당연한 거지만 쉽지가 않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우리들에게 먼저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본문도 있지만 또 다른 본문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감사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발견하라는 말씀도 여기 있습니다. 우리 시편 말씀도 봅니다. 시편 우리 백삼십육 편 팔 절의 말씀도 읽어봅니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죠. 여러분, 해와 달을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 감사한 적 있으세요? 아마 있으실 겁니다. 아마 그 해와 달이 여러분에게 질문했을 겁니다. 의미가 여러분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해와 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놀라운 것들을 감사하게 되는 거죠. 감사가 내게 발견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종종 삶에 감사를 범사에 감사하라 결론의 얘기들을 하게 될 때도 있고, 감사를 발견을 통해서도 우리가 감사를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어떤 감사를 하고 살아가세요? 종종 우리는 범사에 감사라 너무 정답 같은 말씀이 익숙치는 않습니다. 근데 가만히 돌아보셔요. 종종 우리들도 종종 우리는 결론의 말을 우리 자녀들에게 먼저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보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최선을 다해야 돼. 어, 얘들아, 정말 최선을 다해야 돼. 또 어떤 말을 많이 하냐면은 정말 믿음이 중요해. 정말 하나님 잘 믿어야 돼. 이런 말을 제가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마디에, 이 마디에 결론부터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 결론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제가 만났던 인생의 경험이 있는 겁니다. 경험이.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단어 안에는 바울이 겪어왔던 수많은 인생의 경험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경험을 겪고 우리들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정답을 먼저 제시하는 거죠. 때로 우리의 삶에 보여지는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주신 것들을 발견되고 발견되는 의미가 내게 감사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먼저 감사하고, 그리고 감사의 의미를 찾고, 그리고 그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게 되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밑바닥에는 우리가 먼저 감사를, 근본적인 감사를 받았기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우리에게 먼저 주셨기 때문입니다. 감사죠. 여러분, 그래서 그 구원의 은혜 받은 사람들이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감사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들에게 짐을 지고 가는 우리의 인생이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죠. 여기 보면은 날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날마다라는 단어는 일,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보는 그 단어도 되고, 그 다음에 시간도 들어가요. 좁아지죠. 어, 또 그리고 어떤 때, 아, 내가 경험하게 되는 때도 말하고, 또 어떤 공간적인 의미도 포함하는 단어가 이 날마다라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마다라는 단어는 뭐냐면 우리의 인생의 전부를 말하는 겁니다. 시간적으로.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그럽니다. 이 짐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말할 때 짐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짐이라는 것에 우리 인생에 늘 반복이 되잖아요. 근데 어떨 때 보면 이 짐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짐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어, 가정에 아기가 태어나게 되면 여러분 짐이라고 느껴지십니까? 그렇지 않죠. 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어, 감사가 되죠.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로 인해서 내 인생에 목적이 생기게 됩니다. 비전이 생기게 됩니다. 큰 감사죠. 근데 반면에 큰 감사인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고민을 가지게 됩니다. 그 뭐냐면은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 어떻게 먹이고 살아가야 될지, 이런 또 다른 고민들이 우리에게 있게 되죠.
여러분, 그러면 자녀들이 다 양육되고 크면은 집을 떠나가고 나면 어, 고민이 없어진가요? 지던가요? 아니요. 또 다른 짐들이 같이 즐겁지만 또 반대로 가져가야 될 짐들이 우리에게 또 찾아오게 되죠. 또 우리 인생에 노년이 찾아오게 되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의 인생에 내가 짊어져야 되는 짐이 있잖아요. 어려움이 있잖아요. 건강에 대한 어려움이 있잖아요. 외로움도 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 인생에 어떤 인생을 살더라도 모든 인생에 짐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다 짐을 지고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짐을 자꾸 지려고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내면의 본능 안에는 더 좋은 걸 소유하고 싶은 겁니다. 더 많은 좋은 것을 누리고 싶은 우리 안에 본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평생토록 평생토록 내가 가지고 온 욕구 본능을 쫓아서 늘 짐지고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본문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짐을 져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 한번 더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죠. 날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자리들마다 우리들의 짐을 지시는 주, 그럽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자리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짐을 져주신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 주 하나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은 구원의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건져 주신다는 겁니다. 또 다른 뜻은 뭐냐면은 결핍을 채워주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의 인생들의 첫 출발은 하나님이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삶의 자리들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의 짐이죠. 수많은 결핍의 자리들을 채워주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구원의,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결핍을 채워주시는, 부족함을 채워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결핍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 결핍이 있죠. 다 환경들이 다르잖아요. 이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이 짐으로 찾아오는 이 결핍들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고는 우리 인생에 이런 결핍을 채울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감사의 뜻을 보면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채워주신 의미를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이 감사란 단어가 뜻이, 감사란 단어가 뭐냐면은 우리가 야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히브리에. 이 야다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경험을 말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은 감사는 내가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게 되면 부모가, 엄마가 아기에게 이렇게 줄 때에 뭐라고 가르쳐요? 아기는 감사가 몰라요. 고마운 거 몰라요. 누가 말을 해줘요? 엄마가 말을 하는 겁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이렇게 주면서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 아이 영문도 모르고 따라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죠? 몰라요. 고맙습니다. 내가 먼저 말하고 엄마 아빠가 말하면서 아이는 들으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감사는 경험을 통해서 계속해서 배워나가는 겁니다. 감사의 부피는 끊임없이 인생을 경험하면서 감사의 깊이, 넓이, 높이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배워나가는 것이 바로 감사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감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놀라운 새로운 은혜들을 경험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들이 여러분의 삶에 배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제가 우리 집에서 종종, 자주는 아니지만 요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자취를 오래 해서 요리를 조금은 할 줄 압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주 하는 매, 제가 메뉴는 뭐냐면은 수육입니다. 수육. 수육을 하면 이렇게 소주도 한 병 넣고, 그 다음에 콜라도 넣고, 그죠? 저는 마늘하고 이렇게 양파를 잘 넣어요. 근데 양파를, 어, 마늘을 이렇게 넣어서 푹 꼬게 되잖아요. 팔팔 끓이게 되면은, 어, 삼십 분, 길게는 뭐 사오십 분 푹 꼬고 나면은 제일 맛있는 게 뭐냐 하면 저는 고기보다도 제 입맛에는 마늘이 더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열을 쭉 가고 나면은 그냥 먹을 때 마늘에 쓴맛이 있잖아요. 우리가 맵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매운맛들이 열을 쭉 지나가고 나면은 그 매운맛이 없어지게 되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단맛으로 쫙 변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짐이 그래요. 우리 하나님 앞에 인생에 쭉 우리 인생에 살아왔던 매운맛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쭉 올려드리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짐 같은 이 매운맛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면 하나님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단맛을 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직면한 이 부족함 어떻게 해결하실지, 이 문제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채워주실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짐을 쭉 가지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바꿔주실 때에 그 인생의 결핍의 문제를 채워주시고 채운 이들의 입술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인생에 새로운 맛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감사입니다. 감사. 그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없도록, 밖에 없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구 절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 수 있나요? 십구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죠. 한 문맥을 볼까요? 날마다 우리 인생에 날마다 날마다 찾아온 이 결핍의 문제를 어떻게 해요? 짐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그 은혜에 건져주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감사, 여러분의 꼭 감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가 오늘뿐만 아니라 십이월 말일까지 여러분의 삶의 자리들마다 이 맛을 바꾸는 감사, 우리 모두에게 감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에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또 깨닫게 해주셔서 이 가을에 우리의 믿음이 물들게 하여 주시고 감사로 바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또 이 결핍이 보이는 수많은 자리들마다 채워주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나게 주시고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